기도로 서밋타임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서밋타임의 자리로 인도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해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흑암이 결박되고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역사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네, 기도처, 기도처 제목은 인생의 주인은 누구인가 이고 본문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흑암이 결박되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복음의 핵심이고 보좌의 축복입니다. 우리가 사단이 알고 있는 것을 알면 흑암이 무너집니다. 사단은 나의 주인은 나라는 말을 만들어 나와 현장 삶을 사탄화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이 모든 것을 죽이는 사단의 방법입니다. 지금 세상 사람들은 내 속에 영웅을 찾고 있고 명상운동 초능력으로 세계를 정복하려고 합니다. 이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운명을 바꾸는 날. 그리스도가 선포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운명이 바뀝니다. 그러면 열두 가지 사탄의 전략에서 완전히 빠져나오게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사단이 공중 권세를 잡고 모든 영적인 것을 장악하고 있는데 이것을 뒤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단이 잡고 있는 세상 권세에서 완전히 빠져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주인 바꾸는 날. 주인 바꾸는 날 전 세계를 살리고 나를 살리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주인을 바꾼 그 날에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모세가 호렙산에서 주인을 바꾸었습니다. 자기가 주인이었던 사울 왕은 악령에 시달렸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주인인 다윗 앞에서는 흑암이 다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었던 엘리사와 바울 앞에 흑암은 무릎 꿇었습니다. 역사의 증거를 보면 이 언약 붙잡은 사람들이 일곱 재앙과 중세 재앙을 막고 세계 교회를 살리는 주역이었습니다. 세 번째, 창조주 하나님이 주인된 영 점 일 퍼센트의 증인입니다. 렘넌트 일곱 명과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잡은 사람은 증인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울 시대를 통해서 로마까지 전달됩니다. 이 언약을 붙잡으면 나를 보좌화시키는 남은 자, 모든 현장을 보좌화시키는 순례자, 후대와 미래를 보좌화시키는 정복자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아멘. 어, 저는 오늘 세 가지 메시지, 어, 내일 기도수첩 메시지랑, 아이고, 라디오가 자꾸 끊겨서 그냥 끄고 하겠습니다. 내일 기도수첩 메시지랑 강단이랑 오늘 선포된 연합전도학교 메시지를 놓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어, 강단은 하나님 나라의 영적 군사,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이었고, 연합전도학교 메시지는 행복의 지속과 증폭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으로, 어, 행복에 대해서 전달을 해주셨는데요. 음, 저는, 어, 기도수첩 말씀을 들으면서 저희 지금 마태복음을 계속 읽고 있잖아요. 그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부터 나오는 그 예수님이랑 제자들이랑 같이 배를 탔는데 파도가 막 올라오니까 제자들이 무서워하고 예수님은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러시는 그 내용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건 맞는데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질 않았기 때문에 풍랑 만날 수밖에 없고, 어, 내 힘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구나. 나의 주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할 때 모든 흑암이 무릎 꿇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역사가 시작된다. 그렇게 정리가 됐었고, 어, 전도학교에서 저한테 좀 부딪혔던 말씀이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을 만남으로부터 시작된다. 이 말씀이었는데 저희 경기 지역 지부장 목사님께서도 진짜 매 훈련마다 모든 메시지에서 제가 새내기 때부터 강조하셨던 말씀이 너가 행복해야 한다. 너가 복음으로 먼저 행복해야지 나에게 사람이 몰려들고, 어, 갈급한 영혼들이 찾아온다. 그런 말씀을 정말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어, 하나님을 내 마음에 그냥 모셔두는 게 아니라 진짜 주님으로 나의 주인 되실 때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질 때 나는 참 행복을 누릴 수 있고, 어, 그 행복을 가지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만 가면 된다. 내가 뭔가를, 내가 뭔가를 하려 하지 말고 누군가 나에게 왔을 때 전달할 수 있는 복음의 내용만 준비하고 있자. 그렇게 정리가 되면서 제가 월요일에 포럼할 때, 어, 지금 되게 오래된 고민이 있는데 언젠간 사라지겠지 했던 게 최근에 저한테 좀 큰 사건으로 왔었고 진짜 결단하고 도전해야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었는데요. 어, 사실 전에 교회 언니한테 언니라면 어떻게 할 것 같냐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언니가 이런저런 말을 많이 막 해줬었는데 결론은 그냥 기도하면 된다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된다고 그런 결론을 내려줬는데 그 당시에도 아 진짜 내가 생각보다 기도를 정말 안 하고 있구나 그런 게 깨달아져서 진짜 결단해야겠다 해놓고서는 또 그냥 냅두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진짜 뭔가 가만히 둬서는 안 되겠다는 상황이 와버려서 정말 집중을 했어요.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적으면서 이 사람과 저, 이 사람과 저의 만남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요? 음, 기도하면서 강단을 보니까 어, 보이더라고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들에게 있구나. 그리고 그 시간표에 나를 쓰시길 원하시는구나. 어, 모든 사람에게는 복음이 필요하고 모든 사람에게는 하, 하나님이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 내가 진짜 여호와의 큰 군대로 부르신 정체성 놓치지 말고 나를 향한 영적 전쟁, 나의 현장을 향한 영적 전쟁 시작해야겠다. 그렇게 결단하면서 요새 도전해가고 있습니다. 프롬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어, 희주 프롬 가능한가요?
네, 저는, 어, 전 이제 이월 졸업을 앞두고, 음, 쇼핑몰 이런 거 해보고 싶어서 그런 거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사실 놀고 있거든요. 근데 오, 오늘 좀 깨달은 게, 어, 내 영적인 문제는 게으름이 아닐까? 나태함 이런 게 아닐까? 내가 진짜 이거 넘어서야 되는데, 넘어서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메시지를 묵상하는데. 그래서 내가 진짜 영적인 힘을 얻지 않으면 하루하루를 이렇게 무의미하게 보내겠구나를 좀 깨닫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진짜 OURS, 정말 오직 유일성 재창조되는 그 기도의 망대 세우는 시스템을 세워야겠다. 어, 오늘 기도수첩에서 인생의 주인은 누구인가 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말로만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죠. 그랬는데 말로만 하고 진짜 정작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내 생각, 내 감정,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있었구나.
좀 깨닫게 하신 것 같습니다. 주인 바꾸는 날, 나를 살리게 되고 전 세계 살린다라고 하셨는데 이 주인 바꿀 수 있는 영적인 힘, 그 하나님 메시지에서 메시지 묵상과 기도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창조주 되심을 고백하는 정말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요셉처럼 다윗처럼 불신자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볼 정도로 담대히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 붙잡고 나아가는 그런 믿음을 내가 지금 준비해야 되는구나. 그런 걸 좀 깨닫게 되었고, 어, 그래서 내가 진짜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시스템, 저희 서밋타임과 저희 대학부 시스템을 그것만 따라가도 얼추 반은 되겠다. 그냥 형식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 시간만이라도 진짜 집중하고 내가 하루에 오 분만이라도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을 꼭 가지자. 그 속에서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임하는 하나님과 일대일로, 일대일의 시간을 가지면서 영적인 힘을 얻고 내가 진짜 사단에게 속지 않는 그런 힘을 얻는 시간 가져야겠다. 그리고 기도의 망대를 세워서 나를 살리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삶 현장을 살리는 그런 삶 현장에 보좌의 축복을 보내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겠다. 이렇게 좀 붙잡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성규 오빠 가능한가요?
예, 가능합니다. 저는 음, 오늘을 살면서 그냥 별다를 거 없이 지냈는데 요새 이번 주 제가, 제가 그리스도 나라의 영적 군사라는 말씀을 듣고 느낀 게 뭐였냐면, 아, 이 말씀을 듣고 이제 포럼을 하잖아요. 근데 그 포럼을 하기 전에는 이렇게 이 말씀이 나에게 와닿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었는데, 어, 그 제가 포럼을 먼저 하고 다른 사람의 포럼을 이렇게 한번 들으니까 아, 나는 좀 상황하고 말씀의 흐름을 좀 억지로 끼워 맞추려 하는 경향이 좀 있구나라는 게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말씀을 들을 때 혹은 이제 메시지가 선포될 때 메시지에 있는 그대로를 먼저 해석을 하고 그 안에서 말씀이 정리되고 이제 주중의 흐름을 통해서 메시지가 들려져야 하는데, 저는 그런 욕심이 좀 있는 거죠. 뭐 이게 진짜 하나님 원하는 게 뭘까라는 질문을 하면서 지난주 강단 제목도 생각해보고 이, 이번 주 기도수첩 메시지도 생각해보고 막 그러면서 그게 먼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메시지가 이해가 안 된 상태로 억지로 흐름에 맞추려다 하다 보니 메시지 자체가 주는 의미를 정확히 이해를 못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메시지를 먼저 온전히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난 뒤에 메시지를 보니까 어, 그리스 영적 군사라는 이 말씀이 나에게 진짜 필요한 말씀이다라고 들려졌어요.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하는 이유는 진짜 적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영적인 전쟁을 할 수 있는 것인데, 저한테는 너무 다른 것들이 더 좋게 보이고 사단이 이 세상을 장악해 나간 거에 대해서 뭔가 위기의식이 느껴지지 않는 상태구나 라는 게 좀 많이 느껴졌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나를 위해 말씀의 흐름을 허락하시고 나에게 이러한 중심이 생기게끔 만들어 가시는구나 라는 것이 어제 기도 수첩을 통해서 특히 느껴졌거든요. 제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작품을 위해 살아가는데 이 작품의 목적이 영적인 전쟁을 위한 것이라는 것, 이 세상의 흐름을 바꾸기 위함을 위해서, 이 흐름을 바꾸기 위해서 나의 인생을 걸쳐서 모든 것을 바꿔 나가시는구나. 저도 사실 뭔가 이렇게 도전을 할 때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뭐 하다못해 우리 금요일날 이제 새벽 그 금요철에 회복하기로 했는데 그거 가는 것마저도 너무 힘들었는데, 저는 일 년 전까지만 해도 토 일요일날 교회를 가는데 주중에도 교회를 가라고 절대 안 돼 이렇게 저만의 틀에 갇혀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 말씀을 더 듣는 것이 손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어요. 저는 제 시간을 이렇게 뺏긴다라는 부분에서. 근데 하나님이 아, 이번 연도 이십오 회 응답을 통해서 임원들에게 복음 전한 복음의 실제적인 응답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목사님의 기도를 통해서 또 흐름을 통해서 제 틀을 이렇게 또 바꾸면서 이제 평일 예배도 별로 힘들지 않게 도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참 확확 이렇게 바꾸는 게 아니라 하나씩 이렇게 바꿔간다는 게 많이 와닿았어요, 이번 주에는. 그래서 목사님이 어제 뭔가 평안하다고 하셨잖아요. 저는 이러한 상태 때문에 평안한 것 같아요. 물론 하나님이 하시겠지라는 이런 뭔가 나태해 보이고 좀 뭐랄까요. 그런 별 생각 없어 보이고 추상적이고 그렇게 보일 수는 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상태에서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회복하면은 뭔가 잘 안 돼서 힘들고 어렵고 기분 나쁘고 이런 건 있지만 그거에 계속 매이지 않는다라는 게 저는 많이 느껴졌어요. 인생을 한, 하나님께서는 내 인생을 통해서 세계복음화를 하실 건데 이 하나하나가 바뀌어가는 과정이고 나는 안 되지만 하나님께서 아시고 이것마저도 조금씩 모든 환경과 사람을 통해서 바꾸실 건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냐라는 게 회복이 되어지니까 좀 마음이 편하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한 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영적 군사라는 부분에서 저희 가정 그 가정 사령관인가요? 뭐 이- 가정 정상군이었나요? 이름이 그 단어가 정확히 생각 안 나는데 그 단어 때문에 제가 우리 가정에 임하고 있는 영적 문제를 다시 한번 살펴봤거든요. 근데 친가 쪽에는 진짜 완전 우상 배경인 친가이고 또 외가 쪽에는 교회는 다 다니는데 형제끼리 보이지 않는 이런 싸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 간의 사이가 좋으면서도 안 좋고 뭔가 이렇게 끼리끼리가 강한 게 많이 보여가지고 이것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는 가문의 흐름, 영적인 흐름이구나. 또 근데 제가 앞서 말했던 것처럼 이것마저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통해서 변화를 시킬 건데 이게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사실.
내가 뭐, 제가 뭐 언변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뭐 사회적으로나 뭐 뛰어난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나를 통해서 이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혹은 나를 통해서가 아니더라도 내 인생 가운데서는 진짜 가문 복음화가 확실하게 일어날 것인데 와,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라는 게 하나님께서 하실 거라는 게 믿어진 상태로 보니까 그게 기대가 되고 너무 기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께서 내가 누리길 원하시는 상태인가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내일 제가 새벽기도 사회예요. 좀 당황스럽긴 한데 저를 제 눈을 좀 새벽에 열게 해달라고 <laughs> 기도 좀 해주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언약 기도 후에 묵상하는 시간 가질 건데요. 어, 저희 세계대학 수련회 열육 일부터 열팔 일까지 대학 렘넌트 이십오 시라는 주제로 진행되어진 세계대학 수련회랑 그리고 바꿀 것, 버릴 것, 찾을 것, 누릴 것, 사복음서를 확인하는 시간을 통해 진행되는 대학 집중 훈련을 놓고 어, 정말 훈련의 흐름 속에 있는 대학부들 기도하시면서 인도 받-, 인도 받으시면 좋겠고, 그리고 내일 새벽 예배 사회로 인도 받으시는 우리 회장님의 눈을, 눈이 띄어지도록 <laughs> 기도해 주시면서, 어, 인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언약 기도로 서밋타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응답의 언약이 되게 해 주옵소서. 나의 가장 중요한 문제가 해결되는 언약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우리 현장에 산적해 있는 문제가 결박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나의 속에, 나의 현장에 있는 모든 흑암이 결박되게 하옵소서. 전 세계 살리는 보좌의 축복이 나와 현장과 교회에 일어나게 하옵소서. 안 되어지고 되어질 수가 없는 나를 인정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대학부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